진골추나 유경환입니다. 엘보, 테니스 엘보로서 고생하시는 분도 많지만 내가 엘보인지 아닌지를 구분을 못하고 고통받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은 바로 팔꿈치 충격입니다. 일을 하다가 어디 모서리에 부딪히거나 또 어떠한 동작에서 어떠한 모서리에 아니면 어떠한 부분에 자꾸 반복적으로 팔꿈치가 충격을 받게 되면은 테니스 엘보와 똑같은 증상이 발현됩니다. 충격을 받을 때 우리 몸은 근육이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굉장히 강하게 단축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몸의 다른 부분에 이상이 생기지 않도록 몸을 보호하는 그런 기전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팔꿈치가 이 팔의 끝부분이라 이게 회전하는 동작이나 외에 모서리, 뭐 차 아니면은 어디에도 부딪히기가 굉장히 어 되게 쉬운 그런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부딪히면서 이 부분에 통증이 발생되지만 이 부분에 붙어있는 근육들이 강한 경직을 일으키면서 <clears throat> 일시적인 통증에서 끝나지 않고 지속적인 통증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통증이 생겼을 때는 이것을 이 아픈 부분만 계속 치료하면은 절대 낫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통증이 생겼을 때는 치료하는 패턴은 테니스 엘보 치료하는 패턴과 똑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자세하게 팔꿈치의 통증으로부터 생기는 테니스 엘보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팔꿈치 여기가 부딪혀서 이 부분에 통증이 발생되면은 이 부분에 붙어있는 근육 중에서 딱 두 가지만 잘 해결해 주면 됩니다. 척측 수근 신근이라는 이 근육이 있습니다. 여기에 손가락 사고지 사이에서 붙어서 부딪히는 이 부분에 붙어있는 것과 또 중지 끝에서 붙어서 이렇게 와서 팔꿈치 끝에 붙은 이 두 가지 근육이 충격을 먹을 때 가장 강하게 수축을 하는 근육입니다. 이 근육을 지속적으로 자꾸 경직이 되어 있는 것을 부드러운 원래 상태의 근육으로만 만들어주면은 이 통증은 최소 이, 삼 일, 최대 일주일 아니면 충분히 좋아집니다. 아프다고 이 부분만 계속 문지르고 이 부분에 어떠한 다른 여러 가지 치료를 받아야 이건 잘 낫지 않습니다. 계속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근육만 잘 해결해 주면 됩니다. 그럼 이 두 가지 근육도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아픈 팔꿈치에서 한 손가락 네 개 정도, 세네 개 정도 아래 이 부분이나 이 부분쯤에 강하게 굳어있는 티피점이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을 눌러서 찾으면 됩니다. 이렇게 눌러보면 굉장히 아픈 곳이 있습니다. 또 중간에 붙어있는 근육도 만져보면 굉장히 아픈 곳이 있습니다. 이곳만 부드럽게 마사지를 통해서 풀어주면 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이렇게 눌러서 어, 여기가 굉장히 아프다 그러면 지그시 누른 상태에서 계속 팔목을 우아래로 이십 회 정도 움직여줍니다. 또 찾아봐서 있으면은 또 이렇게 이십 회 정도. 마찬가지로 중간에 있는 근육도 이렇게 해서 시간이 날 때 아픈 포인트만 찾아서 이십 회씩 해주면은 하루에 한 오 회 정도만 실시해주면은 빠르면 이틀, 길어야 일주일 안에 이 통증은 거의 소실되게 됩니다. 자, 어디에 팔꿈치를 탕 부딪혔다 하면은 아픈 데는 부딪힌 타박상이 있지만 사라지게 되는데 여기에 있는 근육이 강한 수축이 발생되면서 여기에 통증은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근육 두 가지만 바로 해결해 주면은 타박상이 사라지면서 같이 통증도 완벽하게 소실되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팔꿈치 충격을 먹었을 때 절대 놔두지 말고 바로 아픈 데 찾아서 바로바로 해결하는 습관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